Nomada의 지구촌 마실 이야기. 루마니아를 여행 중에 소바타라는 산골 마을에 소금호수가 있다는 정보를 알게 됐습니다. 호기심이 생겨 며칠 머물기로 하고 찾아갔습니다.
뭐 살만할까? 얘네 바구니를 튼튼하게 만드는 것 같아. 사갖고 갈까? 피크닉 바구니? 여보, 얘네 저 꽃무늬 치마 있잖아요. 어. 저거를 입고 교회 가는데 저기 정장인가 봐. 정교회. 꽃무늬 치마에 보자기 둘러쓰는 거?
소바타가 있는 지역은 루마니아의 트란실바니아 지역으로 제일 차 세계대전 전까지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영토였습니다. 그런 까닭에 아직도 헝가리 독일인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소금호수가 있는 소바타 지역은 대부분 헝가리인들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안 될까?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루마니아 산골에 들어와서 생일을 맞이했는데 아내가 생일이라고 잡채를 만들었습니다. 아, 비주얼 좋아요. 맛도 좋을 것 같아요. 소금호수에 수영하러 가요. 소금호수가 이와 같은 숲속에 있기 때문에 이 숲길을 따라가다 보면 소금호수가 나옵니다. 힘을 빼, 몸에 힘을 빼.
몸에 힘을 빼?
Relax. 완전히 뜨지.
어? 어.
Relax. 전신에 힘을 쫙 빼. 책 읽을 수 있겠어?
어.
어, 계곡물이 이렇게 짜가우면 어떡해. 소금호수의 머드는 오랜 시간 소금물 속에서 썩은 나뭇잎이 바닥에 쌓여 만들어졌답니다. 사람들은 그걸 파내서 머드로 사용합니다. 숙소의 여주인은 여름철에는 매일 아침마다 이곳에 와서 수영을 하는데 건강, 특히 관절에 좋다고 합니다.
소금호수에서 수영하고는 소감.
사해, 사해가 별거 아니군. <laughs>
야, 이런 숲속에 저런 소금호수가 있을 줄이야. 누가 알았겠나.
우린 길이 너무.
뚜른을 벨베데레라는 구조물입니다. 어, 철탑이고요. 겉은 나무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저 탑에 올라가서 주변 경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모두 계단으로 돼 있어서 몇 계단이나 될지 뭐, 아, 꽤 올라가겠는데 한 오 층 높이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철골과 나무로 만든 구조물입니다. 타워네요, 타워. 아, 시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좀 쌀쌀했는데 지금은 아주 바람이 시원합니다. 루마니아 북쪽 산간 지역에 있는 소바타라고 하는 작은 도시입니다. 소금 온천으로 유명한 작은 도시입니다. 저렇게 땅속에 녹아있던 소금이, 땅속에 있는 소금이 빗물에 녹아 흐르면서 말라서 이렇게 소금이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아, 그럼 이게 염분이 얼마나 많은 거야, 토양 속에.
자기가 먹어봐. 소금호수. 진짜 소금. 이게 특히 가물면 더 하겠다. 비가 안 오면.
지금이 또 건조한 건기잖아.
여기가 건기잖아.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찐땡이겠다, 여보.
찐땡이.
<laughs> 찐땡이.
전문 용어로 찐땡이.
찐땡이 소금물이겠다.
이런 작은 연못에는 염도가 매우 높아서 사람들 출입을 금하고 있습니다.
염도가 높아서 금하는 거야?
그럼 염도가 높은 데다가 이게 늪지잖아.
아니, 늪지니까. 와, 아, 뭐 소금 산 같은 게 여기에 있네. 아, 소금 산이네요. 우와, <laughs> 멋있다.
이 정도로 이 산의 암석에 소금 염분이 높아서 소금 호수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야, 소금이 이런 바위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건가? 나무도 외로이.
마치 모래 싸움, 모래.
이게 제일 큰 소금 호수야. 근데 내가 이걸 처음에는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 그 호스트가 그 조그마한 거 지역 주민들이 간다는데 거기 알려줘서 거기 갔잖아?
어, 어, 어.
근데 염도는 거기가 훨씬 높을 것 같고 여기 사람들이 응, 동동 뜨지는 않네.
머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 입장료 세대.
어, 만 사천 원?
그리고 이 안에 음식값도 터무니없이 받는다고 구글 평점에 뭐가 막 달리더라. 그늘이 여기가 부족하대.
어,
그래서 여기 오고 싶으면 일찍 그 열 시?
어.
열 시 입장이잖아.
바로 이 자리에.
어, 입장하자마자 여기를 맡아야 된대.
어, 요 자리.
몸에 좋, 좋나 봐, 이게.
어,
응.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있던 데는 튜브를 안 하고도 다 떴잖아.
어.
여긴 다 튜브를 사용하잖아. 염도가 그만큼 낮은 거지.
참,
저기 삼각 아닌 나, 나 같은 수영복 입은 사람 저기 있다. 아, 나 삼각 아닌 거 입은 거 너무 창피했는데.
공지마. 소금호수.
물 차에 있지?
어,
이거 먹고 차에 가서 물 먹어야겠다. <laughs> 물 시키면 또 돈 달라 그래. 물값이나 커피값이나 비슷해. 이거 빨리 먹고 빨리 가서 차에 가서 <laughs> 물 먹어야지.
오늘,
루마니아 오면서 느낀 건데 담배 피우는 사람이 진짜 많이 줄었다.
어, 불가리아하고는 너무나 달라.
그러니까 불가리아는 남녀노소 백이라고 하면
어,
얘네는 남녀노소 한 이십?
불가리아는 이 나라 이름부터가 불이야, 불.
아니 담배 피는 게 거의 거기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인구에 피웠다고 하면 루마니아 사람들은 담배를 잘 안 피운다. 한 이십 퍼센트?
루마니아가 그래도 한국보다는 더 많이 피우는.
아, 그러긴 하지만 한국보단 많이 피우지만 불가리아에서는 워낙 많이 피우던 사람들을 보다가 여기 오니까는 거의 안 피운다는 <laughs> 느낌이 들어. 불가리아는 진짜 많이 피우더라. 아이고 어른이고 엄마고 아빠고.
우리나라 담배 불가리아로 수출하는.
어, 어, 담배 장사하러 불가리아 가야겠어. 근데 여기 같은 국경을 넘었는데도 여기 사람들은 담배를 또 얘네,
왜 키릴, 키릴 문자 안 써서 좋잖아.
얘네 그거 하나 봐. 금연 예방 교육 학교에서. <laughs> 아,
숙소 여주인으로부터 루마니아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중 특별했던 것은 이곳 소바타는 주민의 구십구 퍼센트가 과거 정부의 이주 정책으로 인한 헝가리 사람들이랍니다. 헝가리어를 주로 사용하고 심지어는 루마니아 학교인데도 헝가리어로 수업을 한답니다. 숙소의 중학생 딸은 헝가리어만 사용하고 루마니아어를 전혀 하지 못한답니다.
내가 거기서 자꾸만 이...
빨래터에 양탄자 빨았다. 오늘은 온천을 즐기기 위해 프라이드에 있는 웰니스 센터를 찾았습니다.
어, 저 얼굴 나오면 안 돼.
무중력 체험.
그러니까
책 읽어줘. 힘을 쭉 빼.
어디?
소금 결정이지.